바로는 습관적인 방언기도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목회자도 습관적인 방언을 합니다. 성도도 습관적인 방언기도를 합니다. 이렇게 습관적인 방언기도를 하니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심령의 온몸에 성품의 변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영적 유익이 없습니다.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할 것은 반드시 성령으로 방언기도를 하면 심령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방언기도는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게 하는 적극적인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심령에서 성령의 초자연적인 역사가 일어나면 반드시 변해야 맞습니다. 제가 성령초 사역을 25년 동안 하면서 바르게 방언기도를 하게 했더니 다 모두가 다 영혼육이 다 변하더라는 겁니다. 아니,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방언기도가 내면의 상처가 치유되고 잠재의식에 있는 상처들이 치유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성품도 변화가 되고 영성도 발전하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방언기도를 분별해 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요즘에 절에서 하는 법회에서 불교 신도들이 인간이 지어낸 방언을 많이 합니다. 그들은 기독교의 방언이 하나님의 말이라는 주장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자신들도 방언을 말하는데 방언은 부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은 마치 모세가 바로 앞에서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는 이적을 보여주자 이집트 술사들도 자신들의 지팡이를 던져 뱀이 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뱀이 술사들의 뱀을 잡아먹었습니다. 이것은 장차 우리가 겪게 될 영적 싸움의 모형으로 행하신 기적입니다. 불교 신자들이 방언으로 기도하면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맛본다고 합니다. 이것은 명상원에서 명상을 하는 사람들이 느끼는 황홀경, 무아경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영이 강력하게 우리 몸에 임할 때 육체가 느끼는 것을 하나님의 영이나 악령이나 거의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분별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불교 신자들은 그들이 행하는 참선을 통해서 영적 감흥을 맛보는 겁니다. 방언을 말할 때도 그런 즐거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 그곳에 말려 들어갑니다. 불교 신도들이 말하는 방언을 통해서 그들은 갖가지 환상과 이상을 경험합니다. 이것도 우리와 비슷한 것입니다. 이 모든 영적 증상들은 동일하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의 영이 이 모든 것을 제압한다는 것입니다.
이집트의 술사들도 뱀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행함으로써 바로의 마음을 흐뭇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다음 순간 바로의 얼굴은 일그러졌습니다. 왜냐? 모세의 지팡이로 만든 뱀이 술사들이 만든 지팡이 뱀을 다 삼켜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 가운데서도 이런 증거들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방언을 유창하게 말하면서 기도하는 불교 신자가 이 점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영적인 일이라고 해도 우리가 그 일을 계속하면 우리 몸은 그 일에 익숙해져서 영의 힘이 아닌 육신의 힘으로 그 일을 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방언을 계속하게 되면 우리 혀는 그 말에 익숙해져서 자동으로 방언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방언이 습관이 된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우리가 아는 방언은 영의 일이 아니라 육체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방언으로는 아무런 유익을 얻지 못합니다. 습관이 된 방언기도는 영적 능력이 담겨 있지 않기 때문에 강력한 변화를 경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영적 싸움에서도 이런 습관이 된 방언으로 효과를 거둘 수 없습니다. 그런 방언은 지루해서 사람을 지치게 만듭니다. 방언이 영으로 하는 것이 아닐 경우에는 도움을 얻지 못하며 우리 영은 <clears throat> 강력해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불교 신자들도 자신들이 나름대로 지어낸 육체의 방언을 합니다. 이런 경우 그들도 역시 습관적인 방언기도 마찬가지로 삭막합니다. 그러나 영으로 방언을 하는 경우 본인의 그 점을 즉각 느낍니다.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앞에서 불교 신자가 아무리 영으로 하는 방언을 말하려고 해도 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이상하다면서 오늘 기도빨이 받지 않은 것 같다고 변명합니다. 불교 신도들이 하는 방언은 분명하게 악한 영의 역사라는 것을 증명된 겁니다. 불교 신자들이 자신만 모인 곳에서는 방언기도도 잘 되고 황홀경을 경험합니다. 근데 그곳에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가면 그런 분위기가 사라집니다. 그들은 이곳에 부정한 사람이 들어와 있다면서 사방을 살펴 그리스도인을 지적해냅니다. 그리고 그것을 떠나라고 합니다. 그들만 있을 때는 마귀는 달콤함을 주어 그들을 사로잡지만 그리스도인이 있으면 그 평화가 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이길 강력한 성령이 그 자리에 임함으로 마귀는 힘을 쓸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에 강한 마귀의 영을 지닌 사람이 들어오면 찬물을 끼얹는 것처럼 썰렁해집니다. 이 경우 그들의 영이 마귀의 영을 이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반감았기 때문입니다. 영의 실체가 실린 방언은 그 효과가 나타납니다. 성령은 능력으로 예언으로 자신의 영을 회개하라는 열매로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습관이 되어서 하는 방언은 아무런 증거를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런 방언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의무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나 영의 흐름을 파악하지 못합니다. 무지하게 방언으로 기도하는 사람의 경우 습관된 기도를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그런 습관된 기도를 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기도를 중언부언의 기도라고 하듯이 방언을 하는 기도에도 역시 이런 중언부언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제가 방언을 해보라고 하니까 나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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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방언하는 그런데 여집사도 만나봤습니다. 한두 명이 아닙니다. 이런 기도로는 영적 싸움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영으로 예민하고 늘 성령으로 흐름에 민감하여 느끼라는 생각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안에서 성령의 불이 흘러나오고 성령이 이끌림받는 방언기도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야 불교 신자들이 하는 것과 같은 맹목적이고 감각적인 즐거움을 쫓아가는 어리석은 기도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불교 신자들이 그들이 모이는 참선 집회에서 느끼는 감각적인 즐거움이 거짓이라는 것이 참이신 그리스도의 성령을 접할 때 드러납니다. 홀로 기도할 때 깊은 명상에 들어간다고 자랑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 앞에서는 그것이 잘 되지 않으니 이상하다고 얘기합니다. 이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거짓 평안과 즐거움을 몰아내고 참되신 주님의 평안, 영원한 주님의 평안을 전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스스로 영의 흐름, 성령의 흐름에 대한 분명한 의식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우리를 감싸는 세 가지 종류의 영의 분위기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직접 경험할 수 있을 때 구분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말로 설명이 되지 않는 감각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의 각 사람의 기능을 스스로 개발해야 됩니다. 체험해봐야 된다면 임상적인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영안 열림의 혼돈과 분별하는 법과 영안을 밝게 하는 비결 책에서 강조한 것과 같이 영을 보며 분별의 능력을 개발해야 됩니다. 우리는 육체의 평안이나 마귀가 가져오는 일시적인 황홀경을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육체적으로 근심된 일이 많을 때 우리는 방언 기도를 하면서 평안한 기분을 느낍니다. 이것은 세상에 주는 평안이며 주님이 주시는 평안, 그것과 다르다고 말합니다. 그 평안을 맛보야만 육체적 평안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평안의 실체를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극한의 고난과 갈등을 주어지고 그런 환경에서 부여되는 실제적 평안을 우리는 맛보게 됩니다. 이럴 경우 그 평안의 근원이 어디인지 기억하는 사람이 별로 없는 듯 합니다. 그 평안과 육체적 평안이 어떻게 다른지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모조품이 있다는 사실을 사전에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방언을 통해서 우리 안에 역사하는 성령의 흐름을 읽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영적 상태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무기력하고 습관적인 방언만 하고 있다면 죄의 문제를 보아야 됩니다. 성령 충만을 방해하는 것은 죄이기 때문입니다. 불순종은 하나님부터 오는 모든 은혜를 가로막는 장애물입니다.
방언으로 기도할 때 새로운 힘이 들어온 것을 느끼지 못한 채로 기도만 한다면 그것은 습관적인 방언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지 않고 자신의 의지로만 한다면 이런 괴로운 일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자신의 힘으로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성령의 힘이 실리는 것을 느껴야 되는 것이라, 그 힘이 악한 영으로부터 오는 것인지 성령으로부터 오는 것인지 잘 파악할 수가 없다면 아주 유차하거나 이에 대한 의식이 없는 것입니다. 분명히 분별할 줄을 알아야 됩니다. 기도할 때 자신의 영 안에 흘러들어오는 다양한 능력과 힘을 느낄 수 있도록 예민해져야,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런 의식 없이 하는 습관에 젖은 기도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분명한 의식을 가지고 그 성령을 환영하고 모셔드릴 때 더욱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불교 신자들이 느끼는 즐거움이나 우리가 느끼는 기쁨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분명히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이 두 가지가 서로 충돌할 때는 분명히 드러납니다. 짝퉁은 그것 자체로는 즐거움을 줍니다. 그러나 진품이 곁에 있으면 그것은 수치스러운 물건이 되듯이 거짓 즐거움과 방언은 그것만을 가지고 행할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보이다가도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것이 들어오면 그것은 엄청나게 사람을 괴롭게 하는 악한 존재의 본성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마귀의 방언을 하면서도 타성에 젖은 습관적 방언을 말하면서도 평안하고 기쁠 수 없는 것은 영적 싸움을 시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귀를 대항할 때 물러나고 그 본성을 드러납니다. 우리는 늘 스스로 마귀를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야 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쫓아내지 않아도 성령으로 방언을 하면 귀신은 쫓아나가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는 방언에는 분명히 다른 요소들이 스며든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기도는 영의 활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환영하고 받아들여야 하지만은 악한 영으로부터 오는 것을 배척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구분하지 않는 무지한 상태를 마귀는 제일 좋아합니다. 분명하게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으면서 성령 안에서 방언기도를 하면 자신의 영육의 변화를 느끼고 체험하게 됩니다. 방언기도에 대해서 바르게 알고 방언기도를 유창하게 하시고 싶은 분은 제가 집필하여 출간한 방언기도의 숨은 권능과 방언기도로 분출되는 카리스마 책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제가 설교하여 동영상을 제작해서 전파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